아, 여기가 그 무릉고개하고 그 장수산 그 가는 중간쯤에 있는 그 샘터입니다. 어, 물의 양이 많기 때문에 받으려고 하면은 충분히 예, 식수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마시는 샘물이니까 마실 수 있겠죠. 지금 그 장안사 정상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. 에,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런 느낌의 길이 그 들머리에서 무릉고개에서 시작을 했는데요. 조금 오르락 내리락 그런 건 있지만은 계속 이런 느낌의 길로 이렇게 걸어갑니다. 뭐 숲이 우거져서 조망은 없지만은 어, 아주 이렇게 시원하게 숲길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 숲이 가지고 있는 그 좋은 느낌을 가지고 걸을 수 있는 멋진 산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그 장안사의 멋은 바로 여기 있는 이 장안산은 이렇게 넓은 그 평전이라고 해야 되나? 같은 이런 고원, 여기 진안고원이라고 얘기하듯이 이렇게 넓은 산 위에 이렇게 넓은 그 평야지대 같은 데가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나무 없으니 바람이 그냥 바람에 날아갈 것 같습니다. 저 멀리 그 타워가 보이는 데가 장안산 정상입니다. 이제 저기 앞에 보이는 데까지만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야, 장안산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
저기 멀리 보이는 그 저수지, 예, 그쪽에서 이렇게 쭉 쭉 내 그 능선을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해발 천이백삼십칠 미터. 아, 벌써 이거 느낌은 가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성질이 엄청 급한가 봅니다. 단풍이 들어가지고.